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말랑이 랜덤박스를 한번 까보려고 합니다. 여기 등급표가 있어요. 희귀, super rare, rare, 좋음, 보통, 그럭저럭, 나쁨하고 서비스하고 추가 사은품이 더 들어있다고 합니다. 본 제품의 사은품은 squishy가 아님이라고 써있고 추가도입니다. 총 일곱 번째 서비스 추가 사은품까지 재미있게 뜯어요. 와! 이제 본격적으로 뜯어볼까요? 여기 절취선이 있어요. 따로 해볼게요. 아, 이건 그냥 벌써 뜯겼어. 우와, 진짜 많이 들어있다. 와, 이만큼이나 들어있어요. 근데 이건 희귀, super rare, rare, 좋은, 보통, 그럭저럭, 나쁨, 서비스, 추가, 사은품. 먼저 사은품은 이거는요. 야, 사은품이랑 추가는 근데 그렇게 별로. 응? 테이프 뜨? 네, 이거입니다. 네, 이거는 별로고 추가는 아, 테이프 쓰레기 들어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서비스부터 뜯어야겠죠. 이거 들어있긴 들어있네. 다시 짠! 솜이 들어있긴 들어있는데 너무 많이 들어있지가 않아서 별로예요. 다음 나쁨이 뜯어볼게요. 단점도 아니고 나쁨이 뭐래. 아, 그냥 말랑이라고 써있네. 네네. 다음 그럭저럭. 이번에는 말랑이가 들어있어요.
퀴디치의 역사, 제이케이 롤링. 그래도 이건 솜이 좀 들어있어서 말랑해요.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지 아마. 다음 보통. 이번에는 이, 좀 마음에 듭니다. 하트가 들어있어요. 이번에는 제일 말랑한 것 같아요. 와! 좀 중독성 있어요. 아, 네, 하얀색입니다. 하얀색 하트. 다음 레어가 아니라 좋음입니다. 좋은 좀. 안에 있는 내용물이 뜯기지는 않겠네. 짠! 닭다리가 들어있어요. 치킨입니다. 다음 레어. 핫도그하고 계란초밥이 들어있어요. 다음 슈퍼 레어. 지금까지 나왔던 것 중 스퀴시는 그 서비스하고 나쁨 빼고는 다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먼저 이거는 피카츄! 돈가스에다가 좀 소스를 바른 거지요. 다음은 떡볶이고요. 떡볶이 하면 생각나는, 전 우유로 같이 마시지만 쿨피스 같이 주지요. 마지막 희귀 뜯어볼게요. 희귀가 근데 제일 얇아요. 팝잇이 들어있어요. 먼저 그냥. 다음은 체리. 그래도 잘 눌려서 좋다. <laughs> 다음은 빨간색 장갑. 마지막으론 루돌프의 코. 이렇게 마음에 드는 것들이 잔뜩. 이, 이건 빼고요. <laughs> 와, 어쨌든 많이 나왔어요. 마음에 들고요. 사은품하고 추가, 납품하고 서비스는 빼고요. 어쨌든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와, 전 이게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